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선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 직전 한 두 달, 세 달 그 정도에 있었던 신규 상장주들이 굉장히 큰 폭의 시세를 내고 있고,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IPO에도 성공을 했습니다. 흥행에 성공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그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그쵸, 상장 이후에 조정을 쭉 받았었는데 흥행에 성공을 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근데 흥행에 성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장 이후에 쭉 빠졌단 말이에요. 이게 시장 때문이에요. 시장 때문에. 시장으로 인해서, 그쵸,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쵸, 신규 상장주도 같이 빠졌고, 빠진 이후에 시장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제일 빨리 강세를 보였고, 오늘 그쵸, 상장 시 나왔었던 최고가를 돌파해서 신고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오늘 15% 마감됐어요. 근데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에 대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시장이 나빠지려면 한 가지 내용이 필요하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빠져야 됩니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도 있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은 이미 고가 대비해서 한 60%, 70%씩 빠졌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장악력 자체가 낮아졌어요. 자, 에코프로 기준에서 100만 원이었을 때, 150만 원이었을 때보다 지금 60만 원, 70만 원이었을 때가 시가총액이 낮죠. 그러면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 자체가 낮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삼성전자는 비중을 유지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 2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여기서 꺾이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꺾여야 되는데, 하이닉스는 이미 적자 구간에 있기 때문에 더 나빠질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최악의 국면을 지나온 상황에서 2차 전지와는 완벽하게 차별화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무엇보다 환율 측면에서 보더라도 이미 1350원, 1370원대의 고가를 확인하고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이 만약에 반대로 뒤집히잖아요. 1350원, 1400원, 1450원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달러 가치가 올라간다는 상황으로 인해서 미국 시장에서 그거는 방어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됩니다. 그게 결코 인플레이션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연준에서 정책에 실패했다는 걸 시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철저히 막으려고 들 겁니다. 주최 측이. 그러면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걱정할 게 없고, 그렇죠? 몇 가지 이 좋은 종목들을 꼽아봐라. 그러면 딱 세 가지 내용만 들면 됩니다. 업종에 대한 구분인데 IPO 중에서, 그쵸, 흥행에 성공하고 성공하지 못한 종목을 구분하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반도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로봇 쪽입니다. 자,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주식시장에서 시장을 빼놓고 볼 수 없고요. 그리고 그때그때 강세를 보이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도 충분히 지켜보고 체크를 해야겠죠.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한 가지 내용은 일단 IPO, 그쵸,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시장에 대한 등락폭을 벗어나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비교해 볼 수 있는 종목을 이야기를 드릴게요. 두산 로보틱스, 그쵸? 두산 로보틱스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입니다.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흥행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쵸? 근데 상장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 자 보세요. 쭉 빠졌어요. 어느 정도로 빠졌냐? 고가가 6만원대 나오는데 32,000원까지 빠졌습니다. 한 달 동안 50%, 그쵸? 반토막 났어요. 그리고 나서 100% 오르고 오늘 신고가를 달성해서 7만원대, 그쵸? 상장 이후에 형성됐던 고가를 정확하게 지지를 했습니다. 그쵸? 여기 고가, 여기 딱 지지 나오면서 바로 급등해서 74,400원 끝! 그쵸? 이런 상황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판단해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흥행에 성공을 하더라도 무조건 상승하는 건 아니다. 왜? 이미 주가는 높아졌고 시장이 안 좋으면, 그쵸? 그 프리미엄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증명한 게 두산 로보틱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그쵸? 흥행에는 실패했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흥행에는 실패했는데 에코프로 BM이 주는 시장의 평가치가 25조입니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양극재 전구체를 만듭니다. 전구체가 양극재의 핵심 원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구체에다가 리튬 딱 넣으면 양극재가 되는 건데, 자, 에코프로 BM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좋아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률 자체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더 높아요. 자, 그렇다 보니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금 한 6조대의 시가총액에 비하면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이 25조 정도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싸요. 최소한 50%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그쵸? 어디에? 에코프로 BM의 50%까지. 그래서 흥행에 실패했더라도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한 겁니다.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가면서. 자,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에코프로도 그렇고 오늘 빠졌어요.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왜 강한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일까요? 이게 원래 가야 되는, 그쵸? 시장의 평가치를 가야 되는 그 구조가 시장에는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선 엔지니어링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요거 간단하게 이해를 하세요. 오늘, 그쵸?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당연히 시장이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어느 정도로 범위가 되냐면, 자, 석유화학 들어가면 에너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조선 들어가고요. 수소 들어가고요. 2차전지 들어가고요. ESS, 그쵸? 2차전지니까 ESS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 그쵸? 여기에 계측 장비를 납품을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다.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자, 한선 엔지니어링을 볼 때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시장에 대한 부담은 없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쵸? 왜? 평가치를 먼저 받으니까 뭐가 가격이. 하지만 흥행에 성공을 했고, 그쵸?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 그쵸? 추가적으로 이 상승폭이 나온 부분이 많습니다. 그쵸? 장중에는 따상에 성공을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어떻게 봐야 된다? 가격을 내가 얼마에 잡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 오늘 같은 경우에 내가 바로 매수해서 수익 못 내도 됩니다. 수익 못 내도 돼요. 그리고 이거 공모 들어간다고 한들 몇 주나 받겠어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나 에코프로 머트리얼즈가 더 대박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에코프로 머트리얼즈는 상장하자마자부터 대박이 났고, 두산 로보틱스는 공모 받은 사람들은 여기서 팔고 여기 다시 사라 그래봐. 그쵸? 이거 확인하고 다시 사라 그래봐요. 살 수 있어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왜? 나 팔았거든. 그쵸? 근데 이거 공모 받아봐야 몇 주나 받겠습니까? 몇 주 못 받아요. 그쵸? 정말 말 그대로 치킨값 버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그쵸? 공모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내가 공모를 받았다. 그쵸? 공모주를 받았다 하면 오늘 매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거 어차피 몇 주 안 되니까. 근데 내가 오늘 쫓아가는 것보다 내일과 모레 정도 상황을 체크하는 게 좋고, 요렇게 갈 건지, 그쵸? 바로 상승할 건지 그 부분을 체크하는데, 그 부분을 체크를 했을 때 한선 엔지니어링은 이틀 정도 상황을 더 봐야 된다. 그쵸? 요 부분 이야기 딱 드릴게요. 자, 일단 사업에 대한 범위가 넓어요. 근데 이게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을지 안 높을지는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왜? 전 사업가가 아니니까. 하지만 주가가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할 건지는 3일 안에 체크가 가능하다. 3일 안에. 그쵸? 그리고 3일 안에 체크가 가능하고, 저는 정확하게 저가를 잡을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가 정확하게 잡을 수 없어요. 그런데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즉시 매수할 수 있는 스킬은 가지고 있다. 그게 주식 투자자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스킬입니다. 이 부분 잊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 한선 엔지니어링은 중요한 게 이틀 동안 내가 얼마의 가격을 잡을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보유 전략은 2주 안에 내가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가격을 잡아야 되는데, 요즘에 IPO 종목들이 굉장히 시세가 빠르죠. 2주까지 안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내용은 가격을 잡되, 그쵸? 내가 가격 설정을 하고 가격 전략을 잡아야 되는데, 그 가격 전략을 기준해서 단기 최장 2주 안에 빠져나올 수 있는 가격대를 잡아야 된다. 그게 한선 엔지니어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얼마에 잡을지까지 제가 여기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영상 내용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19페이지에 걸쳐서 내용을 준비해 왔고요. 요 내용을 제가 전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전부 공유를 해드릴 텐데, 그래도 만든 사람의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한선 엔지니어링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돈 안 받아요. 돈 안 받지만 최소한의 성의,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한선 엔지니어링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선 엔지니어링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다른 종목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렸을 때 항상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신고가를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시세가 강세를 보이는 그 구조 자체가 신고가를 거쳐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요. 그쵸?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신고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두산 로보틱스는 매물대가 얇죠. 그쵸? 신규 상장주니까. 그래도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에는 시세의 속도가 앞으로 빨라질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신고가 이후에 강세폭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렇다는 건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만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고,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수익의 이 기간이 빨라지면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효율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진행한 종목, 즉 신고가 종목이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칩스앤미디어. 자, 정확히 확인해 보면, 자, 여기 11월 24일 시장가 매수 있죠. 그쵸? 칩스앤미디어 있고 시간을 보면 8시 44분에 나갔습니다. 장 시작 전이죠. 자, 그렇다는 건 제가 이 가격적인 파악이 끝났다는 거죠. 그쵸? 호가 딱 보고, 그쵸? 호가 체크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다. 그쵸? 왜? 신고가 구간 위에 있으니까. 그쵸? 돌파 관점으로 체크해서 내가 바로 주문을 넣었을 때 시가 저가가 될 수 있는 확률이 감히 말씀드린 건데 99%입니다. 99%. 99%라도 이건 하루의 기준에서고요. 이 기간이 조금 더 늘리잖아요. 그럼 100%까지 맞출 수 있다. 그쵸? 이게 왜 그래요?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쳐가면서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그냥 전부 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자, 칩스앤미디어를 한번 보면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오늘, 자, 칩스앤미디어를 보면요. 이런 상황이 볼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오늘 10% 상승 마감됐고, 시가 보면 마이너스 0.38%가 진행이 됐죠. 자, 확인해 보시면 왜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지를 신고가 구조를 체크해서 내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한 가지 내용입니다. 신고가 이후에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고 돌파 구간에서는 더 빨라진다. 그쵸? 시세의, 그쵸? 마지막 3파가 시작이 됐다는 거고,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진행할 수 있다. 자, 그래서 내가 참 뭐 시장이 좋을 때도 그렇고 나쁠 때도 그렇고 어려운 시장이 계속되는데, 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내가 종목에 관련돼서 그리고 가격대에 대해서 잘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100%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단 대신에 지금 480분이 같이 하고 있고 1000분까지만 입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뭐 가격대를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세요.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이 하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그쵸, 신고가 매매를 철저하게 익히셔서 항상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를 드리는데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 이후에 강세를 보입니다. 물론 한선 엔지니어링은 오늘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고가 구조를 그쵸, 맞춰서 매매하기에는 어렵지만 이틀 동안 내가 가격을 파악을 했을 때 어떻게 나올지는 상황 파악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체크해서 매수를 했을 때 추가적인 시세 얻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흥행에 성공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다. 그쵸? 철저하게 가격에 대해서 매매하자. 그 기준치가 제가 준비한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에 있고 그 실시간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